하나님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6절 말씀입니다. 16절, 17절 말씀 두 절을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6절에서 17절 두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에덴에서 사탄이 인간을 유혹할 때 미끼로 삼은 것이 있습니다. 너도 이걸 따먹으면 하나님 같이 된다. 인간에게 자신을 위한 욕망을 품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상에 흠집을 내고자 했죠. 이 방법이 에덴에 살고 있던 그 인간에게 굉장한 효과를 발휘했어요. 인간은 이 유혹에 쉽게 넘어갔고 모든 인간이 욕망을 품고 태어나는 악순환의 고리에 연결이 되었습니다. 아담의 속성을 이어받고 태어난 모든 인간은 자신에 대한 욕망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오직 자신을 위한 삶을 살고자 힘쓰는 모습만 보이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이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살고자 힘쓰는 것, 애쓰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그렇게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세상이 사탄의 세력에 붙들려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근데 성경은 세상의 그런 모습을 망령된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망령된 것이라. 16절에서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지난주에 성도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말하면서 그냥 버려두지 않고 망령된 자의 삶을 사는 성도를 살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망령되다는 이 말의 의미는요, 불경건하다 또는 세속적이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정신으로 사는 것을 망령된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세상과 구별되지 못한 삶을 사는 거죠. 이것은 에서라는 사람을 등장시켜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에서의 이야기는 창세기 25장에 나옵니다.
야곱과 에서가 쌍둥이로 태어났어요. 에서가 먼저 태어나고 야곱이 뒤에 태어났는데 야곱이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다. 그래서 야가 빠진 사람, 그런 의미로 야곱이라고 그랬고, 에서는 먼저 태어난 장자로서 아버지의 장자의 명분을 이어받아서 장자된 삶을 살았습니다. 야곱이 집에서 죽을 쏘고 있을 때 에서가 들에서 사냥을 하다가 돌아왔다 그래요. 근데 사냥을 하다 들에서 뛰어다니니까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요. 그래서 야곱이 죽을 쏘고 있으니까 그걸 좀 달라고 그랬죠. 그때 야곱이 내가 죽을 줄 테니까 그 형이 가지고 있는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넘겨라. 팔아라. 에서가 뭐라 그랬습니까? 창세기 25장 32절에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 말을 하면서 장자의 명분을 동생에게 넘기고 자기 배고픔을 해결했어요. 성경은 에서의 이런 행위를 두고 망령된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망령된 행위다. 어찌 보면 굉장히 단순한 이야기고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이야기고 배고프니까 그런 소리를 했겠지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에서의 망령된 행위는 장자의 명분을 자기 배고픔을 해결하는 수단으로 여겨버린 거예요. 장자의 명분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어지는 복의 통로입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장자라는 것은 부모의 대를 잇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이어지는, 하나님의 언약이 또 주어지는 축복의 통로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이 장자라는 그 명분을 통해서 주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에서는 장자의 명분에서 하나님의 복을 바라보지 않고 자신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수단으로 여기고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에서의 관심이 장자에게 담겨있는 하나님 복, 거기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내가 배고픈데 지금 내가 당장 죽게 되었으니 그 말 속에 담겨져 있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십계명을 생각하면 세 번째 계명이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는 계명이에요. 여호와의 이름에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시고 죽게 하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담겨져 있는 것이 여호와의 이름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부른다면 그것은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영원한 생명이 아니라 세상에서의 육신의 배부름을 위해서 부르는 이름이라면 그것이 곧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자기의 배부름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영생의 복보다는 지금 당장 배부르고 풍족한 것이 더 낫다는 생각, 그것이 망령된 생각인 거죠. 이런 망령된 생각은 구원을 위해서 독생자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희생을 나의 배부름보다 못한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배가 고프고 하나님의 힘이 있는데 고통스러운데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말이 내게 무슨 필요가 있느냐? 나한테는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살아야 나라도 있고 내가 살아야 하나님도 있지, 내가 배가 고픈데 내가 힘든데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한가? 라는 그런 생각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기중심적인 가치관이에요. 자기 배부름이 가장 현실에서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이 인간의 본성에서 나오는 생각인 거죠. 생존이 자기의 전부이며 영원한 생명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사탄의 유혹으로 만들어진 죄의 결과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현실은 배고픔의 문제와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신을 찾는다는 것이 현실이에요. 세상이 부르는 신의 이름은 모두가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성경 그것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이다. 그렇게 표현하죠. 이 말을 뒤집으면 뭐예요? 하나님을 찾을 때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지 말라. 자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지 말고 하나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현실은 어려움과 고달픔과 배고픔과 고통의 연속일 것입니다. 이마에 땀을 흘리지 않으면 배고픔이 해결되지 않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부모의 도움이 아니라면 누구도 그런 현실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현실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배고픔을 해결해 주는 거겠죠. 그러나 그것만 찾게 되면 하늘의 복, 영생의 가치를 가볍게 여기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늘의 것들이 현실의 배고픔과 고통과 어려움을 해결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쉽게 떠나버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하나님을 따라하면 벼락 내려서 죽게 만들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죠. 근데 하나님을 따라도 아무런 제재가 없어요. 마음껏 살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목숨이 붙어 있는 그 시간까지는. 그래서 자유롭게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거죠.
우리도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찬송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늘의 복을 간절히 원하는 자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서 제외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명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면 영원한 생명의 문은 닫히게 돼요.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세상은 배고픔, 어려움, 고통스러운 문제를 해결하는 그것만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믿음은 달라요. 우리에게 배고픔과 어려움 때문에 하늘의 것을 가치없게 여기며 살아가는 그 망령된 우리의 실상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망령된 자들을 책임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하심이 있기에 영생에 참여하게 된다는 걸 알게 해요. 이것 때문에 신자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되는 거고 망령된 자신을 책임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이 없는 자는 오로지 자신의 생존 문제에만 몰두해서 살아갑니다. 배고픔과 어려움에만 관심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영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은 생각하지 않아요. 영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보다는 배고픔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기를 원하죠. 그런 자가 부르는 하나님의 이름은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하나님이겠죠. 교회는 영원한 생명 때문에 존재하는 공동체입니다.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하늘이라는 세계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걸 선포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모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배부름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거부하신 것처럼 교회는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신자는 배고픔과 어려움을 위해서 교회를 찾지 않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교회는 교회를 찾아 말씀 앞에 서게 됨으로써 자신의 존재를 발견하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기 위해서 교회를 찾게 되죠. 세상의 사고방식이 왜 잘못되었고 왜 세상이 악한 것인가를 알기 위해서 교회를 찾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교회는 하늘의 사고방식이 어떤 것인가를 끊임없이 보여주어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가 끊임없이 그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세상의 사고방식에 파묻혀 살아가는 현실을 잘 드러냄으로써 신자로 하여금 영생에 들어갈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발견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영생이 자기 힘과 노력으로 되어지는 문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자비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17절에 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다. 이 말씀은요, 창세기 27장에 나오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중에 에서가 이제 아버지께서 죽기 전에 유언을 남기며 축복할 때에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있는데 아버지가 자기한테 장자로서의 축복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나한테 장자의 축복을 하지 않느냐 그랬더니 이미 네 동생이 축복을 받아가버렸다. 야곱이 양을 꿰어 썼잖아요. 에서의 옷을 입고 그렇게 몸에 털을 두르고 에서처럼 꾸며가서 아버지의 그 장자의 축복을 본인이 받아가버렸어요. 나중에 에서가 축복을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애통했지만 이미 버림바가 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표현해요. 이미 버림바가 되었다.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 그렇게 얘기해요. 왜요? 에서의 가치관이 어디에 있는가를 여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단순히 아버지의 대를 잇는 건 내가 대를 이어야 되는데 왜 아들의 대를 잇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제사의 문화가 있어서 자식이 아버지의 제사를 지내는 그런 관계에 놓여 있다 보니 아버지가 큰 아들에게, 장자에게 명분을 넘겨주면서 네가 맏아들이니까 네가 제사를 지내라, 그런 개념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그런 개념이 아니거든요. 장자의 명분은 하나님의 복이 이어지는 통로예요. 에서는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이 에서의 모습을 통해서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멸망으로 끝난 에서의 그 운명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줘요? 무엇이 가장 가치 있고 귀한 것인가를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배고픔 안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나 하늘의 복이라는 것이 없어도 상관없고 가치 없는 것으로 여겨지지만 하나님의 심판과 그 멸망을 받는 그 자리에 딱 서게 된다면, 그 자리에 서서 보게 된다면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은혜이고 하늘의 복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건강하고 아직 살아있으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지만 그 자리에 섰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미래를 미리 당겨서 지금 내가 미래에 하나님 앞에 설 것은 분명한 일이잖아요. 그걸 생각해 본다면 지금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어리석은 자는 뭡니까? 하나님 없다 하는 거죠. 그게 무슨 뜻이에요?
자기 뜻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지 아니하고 내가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내 몸이 산화되는 걸 느끼면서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갖고 있으니까 어리석다라고 해요. 세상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다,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졌다, 이런 말은요 전혀 두려움이 되지 않는 이야기예요. 이런 것들이 없어도 내가 지금 얼마든지 배부를 수 있고 얼마든지 잘 놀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배부름이라는 것이 삶의 전부이기 때문에 배부름과 전혀 상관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 어떤 가치도 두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이 부분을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신자를 보배를 가진 질그릇이라고 해요. 질그릇이 보배를 가졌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없어요. 질그릇에 보배가 담겨 있다고 할지라도 가치 있는 그 그릇으로 높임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보배를 가졌다는 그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질그릇에게 주어져 있는 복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보배를 가짐으로써 질그릇이 금그릇이 되기를 원해요. 또 주변의 시선이 바뀌어져서 나를 좀 더 높게 보고 좀 더 크게 봐주길 바라요. 보배 덕분에 지금보다도 더 삶이 나아지기를 원해요. 그것은 배고픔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에서의 사고방식과 같은 것입니다. 속에 무엇이 담겨져 있든지 질그릇은 질그릇일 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뒤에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질그릇이 우리 속에 담겨져 있대요. 우리의 기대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로 지금 이야기가 전개가 되고 있어요. 우리는 그냥 질그릇이에요. 예수가 담겨 있다고 해서 내가 금그릇이 되는 거 아니에요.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이런 자이구나. 역시 하나님만이 나에게 큰 능력을 베풀 수 있는 분이구나를 깨달아 안다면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가는 길을 포기하고 예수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포기하라 그러니까 뭐 죽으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직장도 다니지 말고 뭐 공부도 하지 말고 일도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거기에 가치를 두지 말라는 얘기. 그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뭐 이런 일을 하다가 일 안 되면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에요. 공부하다가 성적이 좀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그럼 다른 일을 하면 되죠. 왜 자기 목숨을 던져요? 그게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에다 모든 것을 다 걸잖아요.
우리는 항상 이런 유혹을 받아요. 영생의 복이 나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유혹입니다. 그 유혹 속에서 끝까지 신자로 남으려면 이걸 알아야 돼요. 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최고의 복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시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값진 복인가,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가를 아는 거죠. 그런데 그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교회에 조금 소홀히 한들 어떻겠어? 맞습니다. 교회에 소홀 한들 어떻겠습니까? 근데 내 속에 가치관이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다면 그건 큰 일이 벌어집니다. 내 속에 예수가 가장 가치 있고 그분이 나에게 생명과 같은 존재가 되어진다면 삶의 모습들이 변한들 그게 크게 문제가 되겠습니까? 에서의 이야기는 우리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는가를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총으로 부어주시는 영생의 복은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오히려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죽 한 그릇보다 못한 것으로 여겨지는 것이 영생의 복이지요. 지금 당장 나에게 쓸모있는 것만을 가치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살기 때문에 영생의 그 복의 가치를 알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사람은 자신의 관심사를 말로 표현하는 습성이 있어요. 자동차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모든 자동차의 종류와 가격과 또 성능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사람과 대화하는 주제가 자동차가 돼요. 상대방이 아무 말도 하지 않는데 자기가 먼저 자동차 얘기를 꺼내면서 막 말을 주도해 나갑니다. 마음에만 담고 있지 않고 입으로 표현을 해요. 끊임없이 표현해요. 말꼬리를 다른 데 돌려놔도 다시 또 제자리로 돌아가요. 왜요? 자기의 관심사가 거기에 있거든요. 그것이 자신의 본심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어 해요. 여러분은 무슨 말을 하며 사십니까? 가족과 친구와 직장 동료와 주로 무슨 주제로 대화를 이어나가십니까? 예수님께 관심이 있는 사람은요, 신앙에 관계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성경이 자신의 정신세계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 이야기를 빼면 할 말이 없다. 그렇다면 그 사람의 관심사는 성경이고 그 사람의 마음은 예수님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에 교우들과 만나서 무슨 대화 하십니까? 무슨 이야기 하십니까? 무슨 주제로 대화를 하십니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정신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나의 마음을 다 빼앗아가 버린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때 비트코인이 유명할 때 목사들조차도 만나면 비트코인 이야기만 해요.
이제 아연실색할 수밖에 없어요. 저렇게 정신세계가 자기가 사탄에게 잡혀가 버렸다는 걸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생각하지 못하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답답하죠. 한심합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교회로서 증언하는 것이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시겠습니까? 야구 이야기 하실래요? 뭐 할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뭐 정치 이야기 할 수 있고 야구 이야기 할 수 있고 뉴스가 되는 이야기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정신이 신앙에 맞춰져 있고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께 있다면 그런 이야기는 흘려갈 수 있는 이야기, 흘려 들을 수 있는 이야기예요. 그런 소문이 도니까 뭐 그럴 수 있겠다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근데 그게 자기의 진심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 대화의 처음과 끝이 그렇게 되어버리면 곤란하죠. 여러분의 관심이 여러분의 입을 통하여 나오는 그 말로 표현이 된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관심이 어디 가 있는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망령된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서와 같이 자신의 배고픔과 세상살이의 가치를 두고 사는 삶은 망령된 삶을 사는 거예요. 성령에 충만하지 못한 삶을 망령된 삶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5장 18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망령된 삶에서, 방탕한 삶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방탕한 삶은 여러분의 눈과 귀를 막아버려요. 어둡게 해요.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그래서 망령된 삶을 살아도 아무런 불편함이 없어요. 그렇게 살아도 마음에 찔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곳에만 마음을 두어도 걸림돌이 없는 거죠. 그런 걸림돌이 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나와서 그냥 즐겁게 살고, 그게 바로 종교 생활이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배고픔을 생각을 한다면, 배고픔이 최우선이라면 영생은 나를 배부르게 해주는 죽 한 그릇보다 가치 없고 쓸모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한다면 영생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축복이에요. 이 축복을 업신여기는 그것이 바로 망령된 자의 삶이에요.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에 모든 관심을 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물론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생존의 문제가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를 고민스럽게 만들고 우리를 그의 나라로 가지 못하도록 막지만 성령의 그 은총이 우리를 정신 차리게 만들고 주님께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사 망령되거나 방탕한 삶에 매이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향하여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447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아래 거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길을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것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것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날 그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망령된 삶을 사는 우리들에게 성령의 빛을 보여주셨습니다. 에서와 같은 삶을 돌이키게 하시고 주님께로 <clears throat> 변화된 삶으로 나아가는 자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나와 헌물을 드리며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고백을 담아싸우니 주여 우리의 고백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